모두들 안녕하세요, 이신덕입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다시 복귀한 기념으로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하하. 와! 예!
아, 내 눈!
제가 유튜브를 해오면서 드디어 처음으로 이벤트를 진행해보는 건데요. 문화상품권 얼마짜리를 몇 분께 드릴 거냐? 두 분께 오천 원짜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나와라, 얍! 자, 이렇게. 이렇게, 어이구야, 이거 거꾸로 잡았네. 자, 이렇게 딱 오천 원짜리 두 장이 있거든요. 이걸 얻는 방법은 무엇이냐? 야야, 너네 일단은 잠깐 가있어. 우선 이신덕 유튜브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깁니다. 전화번호나 카톡 아이디 남기시면은 그거는 무효 처리로 남길게요. 그거 남겼다가 그걸로 좀 카톡 계정을 뭐 해킹당한다든지 유괴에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. 꼭 이메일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룰렛을 돌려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룰렛은 뭐 인터넷 들어가면 다 있어요. 당첨자 발표는 언제? 구독자 사백 명이 되었을 때. 오케이? Did you understand? 어쨌든 많은 응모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도 신덕이의 꿀잼 방송 기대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빠이빠이.